진짜 신고합니다.
신고하세요. 뭐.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뭔가요?
아바타 손님을 한번 조종을 하셔서 상담 직원의 능력을 한번 테스트해보는 컨텐츠입니다.
상담 실력을 본다고요? 바로 갈까요? 고! 제가 상담을 진짜 한 4년 동안 하면서 곤란한 질문들을 많이 알고 있거든요. 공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어떻게?
저 상담 예약하고 왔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어떤 게 조금 제일 궁금하세요?
탈모 개인적으로 스트레스가 있는데
탈모 스트레스가 좀 있는데 탈모 치료를 다 해봤는데 대머리가 안 고쳐져서 제가 가발을 쓰려고 하는데 티나죠, 가발?
티나죠, 가발은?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내가한테 맞는 가발 사이즈를 착용을 잘 하셨는지, 두 번째, 나한테 맞는 부착 방식을 잘 선택을 하셔서
예상대로 <laughs> 답변을 잘하는데요. 가발을 어떻게 써야지 티가 안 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들을 설명을 드리면은 만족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인터넷으로 많이 찾아보고 왔는데
안 그래도 없는 머리를
안 그래도 없는 머리를 빡빡 완전히 밀던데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고정식이랑 테이프 탈부착 방식은
고객님의 현재 탈모 상태를 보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notice를 주면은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테이프라든지 이런 고정식 방식은 피부랑 테이프랑 이제 직접적으로 붙어야지 오랫동안 고정력 있게끔 착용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머리를 미는 게 조금 두렵다고 그러시면 일단은 뭐 클립식으로 먼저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고객님은 이제 밀어야 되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클립식을 먼저 제안을 하는 방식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 너무 잘하는데요. 이번 질문이 진짜 곤란한 제 베스트 질문인데,
사람들이 그 가발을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자친구처럼 좀 이렇게 많이 붙어 있거나
예를 들면 뭐 아시죠?
그런 경우에도 안 들킬 수,
그런 경우에도 안 들킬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진짜 곤란하죠. <laughs>
그쵸? 안 들킬 수가 있죠. 고정식이라는 방식 자체가 가발을 끼고 모든 생활을 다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 여자친구랑 뭐 할 수도 있는 거고, 관리만 잘해주시면 전혀 들킬 일이 없죠.
대박. 소름. 제가 생각했던 거랑 똑같이 말하고 있는 게 진짜.
그리고 유튜브나 이런 것도 저희가 운영을 해서 거기에 관리 방법 영상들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다 참고하시면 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저희가 유튜브에 이제 관리 방법 같은 게 나와 있는데 설명을 잘 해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사실은
사실 여자친구는 없거든요.
제가 머리만 있어도
제가 그 머리만 있었어도. 그쵸?
어떻게 답변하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고객님 한번 그럼 일단 모자 한 번만 벗어볼까요?
제가 볼 때는 뭐 머리가 없다기보다는 조금 자신감을 얻어가면 좀 좋긴 해요.
제가 봐도 탈모가 그렇게 심하지가 않거든요.
그냥 내가 탈모 범위를 이제 가리는 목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가발을 썼을 때도 멋을 부릴 수가 있고 뭔가 하나의 패션 아이템이라는
와, 이거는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답변인데 대단한 것 같습니다.
현재 갖고 있는 고민들 충분히 저는 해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가발을 쓰기가 아까운 조건이기 때문에 치료를 제안을 해본다든지 인간적으로 다가가서 해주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옆머리 문신? 그거 하면 부자연스럽지는 않나요?
그것 때문에 가발까지 다 티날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가발까지 다 티가 날 것 같은데.
이 질문, 문신이라고 하면은 티가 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질문입니다.
자, 일단 이 시술 방식을 하는 이유를 먼저 좀 생각을 해보자면, 탈모 있는 고객님은 공통적으로 거의 대부분 모발이 가늘고 되게 빈모인 부분이 있어요. 가발은 어쨌든 모량이 조금 많고 톤도 조금 진하고 조금 숱이 많아 보이는 게 대부분이잖아요. 본머리에 대한 그런 밀도가 부족한 부분을 이제 SMP라는 시술로 채워서 밀도를 보강하면서 가발이랑 연결하는 이 부분을 최대한 자연스럽고 톤 쪽으로 뭔가 밸런스를 맞게 해주는 그런 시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베스트 답변을 <laughs> 제 예상대로 해줬습니다. 가발을 쓰는 거는 결국에 보여지는 것이거든요. 그런 부분을 위해서 두피 문신이 작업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잘 설명해 준 것 같고 충분히 인지하셨을 것 같습니다.
덜 티나게 하는 게 아니라 더 자연스럽게 하는 시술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곤란한 질문, 가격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가격이 인터넷으로 찾아봤는데 50만 원이 넘고 막 그렇다는데
이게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이 가격에 대한 질문들 굉장히 좀 애매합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받고 있는 금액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조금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금액대가 그렇게 선정되어 있는 거는 그만큼 고객님한테 더 자연스럽고 더 멋지고 더 트렌디한 가발을 제작을 하기 위해서 저희도 시간을 많이 들이고, 가발을 꼈을 때 뭐 불편한 점들이든지 이런 것도 저희가 다 관리로 도와드리기 때문에 비싸다고 생각은 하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할인 이벤트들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최소 10%부터 뭐 많게는 이제 뭐 80%까지 이런 거 되게 참고해 보시고 선택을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고객님한테 부담스럽지 않게 설명이 한번 들어갔고 가격에 대한 부분들을 최대한 잘 설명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진짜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제가 큰맘 먹고 했는데
티나면 진짜 신고합니다.
티나면 진짜 신고합니다.
진짜 신고하셔도 돼요. 저희는 뭐 그만큼 자신이 있고, 저도 지금 가발이랑 SMP를 지금 착용을 하거든요.
<laughs> 신고하라고 하는데요.
<laughs>
분명히 고객님도 제가 이렇게 말을 하지 않는 이상은 절대 아마 몰랐을 거예요.
근데 민기 원장님이 상담을 하는 거 보니까 우리 기술에 대한 자부심이 있으니까 이렇게 신고하라는 말까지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진짜 멋있다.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트렌디한 가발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신고하세요. 뭐.
아, 원장님도 가발이셨어요?
네, 보시면 알겠지만 테이프 부착식으로 지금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상담할 때 어떻게 보면 저희의 킥이거든요. 이게 비장의 무기인데 아마 이 부분을 직접 눈으로 보는 순간 확신으로 바뀔 수 있는 증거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마지막 지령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요. 아, 돈이 없다니까요?
<laughs>
아, 돈이 없다고요!
고객님, 저희가 80%까지 할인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laughs> 괜찮아요.
돈이 없다고, 씨. 돈이 없다고요, 그니까.
가시죠.
돈!
고객님 진짜
아, 돈이 없다니까.
원장님 왜?
상담 잘 돼요?
네. 카메라는 <laughs>
목이 뭐야, 몰래카메라지.
뭐야 이거 입은 뭐야?
아, 저 시키는 대로 해가지고.
<laughs> 뭐야 이거?
죄송합니다.
자, 오늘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오늘 어땠어요?
오랜만에 하드코어한 분 오셨구나, 약간 이런 느낌 많이 받았어요. <laughs>
화이트하우스 서울은 굉장히 수많은 케이스들을 많이 경험을 했고 이런 많은 상담 이력들이 있어서 뭐 고객님들이 궁금해하는 질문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예상을 다들 하고 있거든요.
착용해보는 입장으로서 이제 단순히 이제 궁금한 거를 조금 넘어서 이제는 가발을 끼면서 진짜 꿀팁 같은 거, 이제 생활에 대한 이런 꿀팁 이런 거를 조금 더 설명을 해주면서 하니까 좋은 상담을 늘 하는 것 같아요.
그치, 그치. 이렇게 상담 프로세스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화이트하우스서울 방문 상담하는 거는 무료거든요. 인터넷으로 알아보는 것보다 딥하게 조금 알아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부담 없이 저희 화이트하우스서울 방문해 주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보다 더 디테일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언제든지 가발이 궁금하거나 가발을 처음 해보신 분, 그리고 기존에 가발을 착용했던 분들도 편안하게 저랑 대화한다는 느낌으로, 돈 드는 건 아니니까 언제든지 저희 화이트하우스서울 저한테 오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저희 화이트하우스서울 상담 업무를 맡아서 해주시는 민기 원장님이었고요. 대표 원장이 저한테 상담을 요청하시면은 제가 상담을 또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연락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화이트하우스 서울이었습니다. Come get 예!
Confidence! <laughs>